자, 이번에 할 공포게임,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죠. Replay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타트. AD로 움직이네? 스페이스바가 점프. 오케이. 아, 내가 여기서 하는 거구나. 잠깐만. 오우씨, 뭐야. 야, 개리얼해. 와, 이걸 하면서 여기에를 주변을 볼 수가 있어. 뭐가 들어온지. 아, 좀 무서운데? 자, 점프. 어? 이거 슈퍼마리오 같다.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잠깐만. 점프. 야, 봐봐. 여기 있으면 소리가 집중이 되는데 여기 있으면 소리가 작아져. 완전 리얼하지. 누구세요? 뭐 해줄 수 있니? 뭘 해줄 수 있는 거야? AD 스페이스 말고 또 뭐가 있었나? 자, 아, 잠깐만. 점프, 점프. 어, 코인 6개를 먹었어. 클리어. 오, 야, 간단한데 되게 집중된다. 안녕. 오, 뭐야? 노래가 바뀌었어. 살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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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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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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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아. 이지하네. 잠깐만. 점프, 점프, 점프. 어? 야, 뒤를 못 보는 게 아쉽다. 뒤를 못 봐. 뒤를 못 봐. 옆에밖에 못 봐. 어? 아저씨, 안녕? 아, 이번엔 집이 좀 많네? 살금, 살금, 살금. 어?
점프, 점프. 야, 이 TV 봐. 나 이제 봤다. 이거 완전 옛날 TV 아니야, 이거? 와, 저기 화면 오른쪽 저거 꽂는 거 봐, 저거. 진짜 완전 옛날 TV 저런 거 있었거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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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먹고 나가. 점프, 먹고 나가. 먹고. 어? 아니, 문 닫아야지 이럴 때. 잠깐만. 방금 내가 빨간 방 이걸 여니까 여기 들어가지거든? 옆에 보이지, 오른쪽. 근데 여기를 여니까 이 문이 열렸어. 뭔가 게임에 상호작용이 있는 건가? 해보자. 아, 자꾸 집중을 흐트리게 만들어. 점프, 점프, 점프. 가자, 가자. 오? 왜 깜빡거렸지? 오! 야, 이거 약간 그거 같다. 프레디 피자 가게. 점프, 살금. 야씨, 이거 주변을 계속 경계하면서 해야 되나? 가. 어? 어? 새로운 들어왔어. 누구세요? 어, 잠깐만. 이거 나잖아. 어! 오씨. 야, 이런 거구나. 재밌네. 가자. 오케이. 아, 안 들어가죠. 야, 좀비가 됐어. 점프도 안 돼. 뭐 있니? 야, 이게 소리가 리얼해. 봐봐. 소리가 리얼해. 그치? 뭐야? 약간 느려졌다.
야, 왠지 어? 내가 움직일 때마다 실제로 발자국 소리가 들려. 뭐지? 봐봐. 야, 들어온다. 오! 오. 어? Replay. 리페이. 아, 야, 이거 짧은데 괜찮다. 와, 아니 이게 되게 짧은데 괜찮았어. 화면과 여기가 연동돼가지고, 야, 몰입감이 장난 아니네. 요거 괜찮았다. 야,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Replay 재밌었어요.